Best Fighter of the Year. 아, 김수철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김수철 선수는 로드 에프씨에서 최고 기량을 갖고 있는 간판.
하셔야죠. 네. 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렇게 뜻깊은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제가 사실 이 운동을 해오면서 사실 너무 힘들기도 하고 너무 즐겁기도 하고 어, 이랬는데, 사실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는 이제 저도 은퇴를 하려고 합니다. 어, 은퇴를 하려고 하고요. 어, 관장님이, 아, 관장님 그 전문홍 전 대표님이시죠. 이제 저희 대표님께서 이제 로드 에프씨를 내려놓듯이 저도 이제 이 일을 좀 내려놓으려고 합니다. 예. 어, 사실 대표님께서 목표로 하셨던 그 것들이 이제는 이루어졌고, 저도 또한 제가 선수로서 목표로 했던 일들이 이제 이루어졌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제 아, 예, <laughs> 은퇴를 하려고 합니다. 어, 모두들 이렇게 로드 에프씨 그리고 저 김수철이라는 선수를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